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예레미야 애가 3장 38절 말씀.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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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화와 복이 지존자 입에서 나온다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존자라는 말은 지극히 존귀한 자 이런 뜻 아닌가요? 지극히 존귀한 자시라는 말은 위인, 위대하다는 말보다 더 대단한 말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라면 화와 복을 하나님이 더군다나 내리신다면 복과 화 같은 거 가지고 당근과 채찍도 아니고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의 말을 듣게 하시려고 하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어떻게 이런 모습에서 위대한 지존자의 그림자라도 찾아볼 수 있다는 말인가요? 구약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불평, 불만하고 불신하면 재앙을 내리는 것 같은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화로 가득 차 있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에 나오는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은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도 인간들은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늘 다정하고 친절하신 하나님만을 기대하려는 것 같습니다. 만일 이 세상에 심판이 필요 없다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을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자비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성경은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실 만큼 배려심이 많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화를 내리실까요? 화와 심판이 다르다는 것을 아시나요? 심판과 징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판은 그 심판 자체로 다 끝나버리는 겁니다. 유죄 판결이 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법정에서 재판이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징계는 다릅니다. 여전히 재판 중이고 아직 결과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것이 징계입니다. 이 징계가 바로 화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진 것 같은 시간들이 바로 화의 시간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저주라고도 하는데요.
저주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거두어진 상태가 바로 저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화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목적은 우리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영적인 전쟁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죄와 싸우지 않으면 우린 죄의 유혹에 굴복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의 유혹에 굴복하게 되면 우리가 보혈의 능력을 얼마나 의지하게 될까요? 우리는 보혈이 있으니 안심이라고 죄를 적당히 지어도 천국에 가기는 하겠지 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보혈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생길까요? 믿음은 내가 소유하는 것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내게 주어지는 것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내게 믿음의 소유자이신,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을 선물이라고 에베소서에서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우리의 행위와 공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오직 믿음으로라는 그 신앙적인 신념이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우리가 땀 흘린 노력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행위는 다 중심과 동기에서부터 부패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존재적인 죄인으로 자기 죄로 말미암아 모두 심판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 외에 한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율법으로는 이미 심판을 받은 거니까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이 작정은 우리가 존재하기 전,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주어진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소망을 둘 수 있는 겁니다. 나랑은 상관없기에 나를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약속을 의지하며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위대한 작곡가 핸델은 메시아라는 곡을 통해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오시길 고대하는 소원을 정말 예술적으로 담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복과 저주에 대해 말씀하신 이 말씀은 우리를 영적으로 가스라이팅 하시려는 하나님의 치졸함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존재적인 죄인이 우리를 구원해 내시려는 하나님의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찬란한 공의로우심과 그분의 영광에 대한 지존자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토록 아름다운 복음의 스토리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에 오늘도 감격합니다. 어찌 복음에 담긴 하나님의 본심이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찬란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복음 안에 설 수 있고 복음 안에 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복음 안에서 복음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복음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복음의 더 깊은 뜻과 의미를 깨달아 오직 복음 위에서 우리의 삶을 영광스럽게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